자, 금일자 이더리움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더리움이 최근 이 하단부 추세 라인을 좀 지켜내고 직전에 있는 이 매물대 자리를 지켜내고 어제 좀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뭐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한 3.5%가량 반등이 나왔었는데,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뭐 XRP, 뭐 메이저 종목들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까지 좀 이틀 전부터 좀 강한 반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같은 시즌에서는 이 직전에 있었던 매물대 자리 그리고 추세 라인 자체를 이번에 좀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으로의 추세 전환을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됩니다. 이전과 좀 달라졌던 구간이 있다면, 이전에는 이 지지대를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매도 압력이 굉장히 심했어요. 근데 이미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몇 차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가량 매물대를 지켜주고 반등을 출발하면서 지금 매도 물량이 없어진 상황에서 상승을 출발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좀 강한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일봉 차트 보시다시피 450만원 부근에서 이전에 두 번 정도가량 저항을 받았다라는 게 지금 관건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450만원 자리를 확실하게 돌파해주는지 지켜보시고 매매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이러한 바닥 구간에서 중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분할로 매집을 하셔도 된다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어요. 다만 이미 상승이 나오고 직전 저항 구간까지 올라온 상황 450만원 부근에서는 이 자리를 좀 강하게 돌파해주는지 지켜보실 필요가 있고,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시간봉 차트에서 직전 저항 구간을 돌파해놓고 뭐가 나와야 된다? 눌림목 반등 만들어줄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일봉 차트가 아니라 시간봉 차트로 보시는 게 맞고요. 만일 여기서 다시 한번 저항을 받는다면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 하단부 추세 라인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기 지켜주고 반등 나올 때 매집을 하시거나 뭐 오늘이나 뭐 내일 같은 경우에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올려줄 때 매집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연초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연초 들어오자마자 뭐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메이저 코인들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다른 알트코인들마저 좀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오히려 지금 시즌에서는 이 밈코인들이 좀 강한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죠. 페페 같은 경우에는 최근 3일 동안 50%가량 좀 강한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현재로서 지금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어떻게 매매를 진행하셔야 되고 단기간 내에 어떻게 수익을 좀 빠르게 챙겨가실 수 있는지, 지금 시장에서 이 가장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두 가지 원칙에 의거해서 대응 전략들부터 이렇게 급등 종목들 타점들까지 좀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이저 종목들 외엔 무조건 단기적으로 보려고 하고 구독자분들께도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12월 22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폴리메시 80원 이하 96원 매도 단기 타점 한번 잡아드렸었고, 제로베이스 같은 경우에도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매수가 130원으로 시작을 해서 결국 크리스마스 당일에 230원 전량 매도까지 추천을 드렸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은 뭐냐, 고래들 오더 북을 통해서 수급을 확인하고 매물대를 지켜주고 저항 구간에서 매도를 잡아드렸던 내역이고요.
말마다나 이제 플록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140원, 매도가 190원 자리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1차적으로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는 80원에 매수 진행하고 96원에 저 같은 경우에도 매도를 진행했고요. 시간은 12월 22일자로 정말 짧게 보고 나왔습니다. 또한 제가 크리스마스 이브 오후 6시 36분경에 제로베이스 130원 이하에서 타점 잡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도 24일자 오후 6시 18분경에 저 같은 경우에도 제로베이스 129원에서 비슷한 자리에서 매집을 했습니다. 그 이후 크리스마스 날 말씀을 드렸던 대로 230원에서 전량 매도를 진행했고 플록코인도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139원, 189원 제가 직접 매매를 진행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러한 타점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떠한 조건 없이 공유를 해드렸고요. 당연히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은 제 100% 실제 계좌가 맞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메이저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의 물량 확보를 위한 타점들 뿐만 아니라 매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직접 매매 진행하면서 발생되는 타점들 대응 전략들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이더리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고 참여하시면 되는데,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제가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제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간편 문자 링크가 있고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 간편 문자 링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을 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간편 문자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이시는 이 무료 정보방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 링크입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은 이렇게 모든 분들이 공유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하나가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우리 홀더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면서 만약에 물려 계셨다 그러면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셔도 돼요. 대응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시면 되고, 뭐 선택하는 건 이제 중복이 가능합니다. 현재 뭐 공유방이 아니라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문자칸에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공유방까지 같이 입장하겠다 그러면 이제 중복으로 체크를 하셔도 돼요. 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뭐 입장 링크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이번에 450만원짜리 확실하게 돌파해주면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여기서 다시 한번 조정받고 내려온다면 하단 추세 라인 지켜주고 반등할 때 매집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뭐 메이저 종목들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알트코인들이 좀 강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 이전부터 메이저 종목들이 이 박스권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때도 알트코인은 계속해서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었죠. 이러한 펌핑 평균적으로는 하루에서 이틀 정도면 끝이 났지만 지금 시장 상황이 좀 좋아졌기 때문에 3일에서 4일 정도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페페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번 바닥 자리에서 뭐가 들어왔죠? 이전 거래대금과 다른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출발했고 직전 매물대 자리를 어제 돌파가 나왔어요. 그리고 3일간 50% 이상 상승까지 나와주고 있죠. 제가 이 두 가지 원칙을 좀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첫 번째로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무조건 단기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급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 매물대 자리를 좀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 네 가지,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가 어떻게 해당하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페페로 예를 들어 봅시다. 바닥권에서 이전 거래량과 다른 수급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상승 출발했죠. 자, 수급이 들어올 때 무조건 단기적으로 본다. 이 두 가지 들어갔죠. 그리고 매도 라인 좀 결정해야겠죠. 매도 라인은 그 윗구간에 있는 여러분들 매물대 자리. 어떻게? 욕심 부리지 않고 진행한다. 이제 여기서 변수가 하나 있는데 매물대 자리를 이제 돌파해놓고 여러분들 지금 페페 종목처럼 이렇게 지켜주잖아요. 눌러주더라도 이 자리만 지켜준다면 또 한 번 추가적인 폭등 자리가 나올 수 있어요. 최근 뭐 제로베이스, GK패스 같은 종목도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줬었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같은 구간은 이 불장보다 조금 더 돈을 훨씬 더 벌기 쉬운 단기간 내 수익률을 좀 올릴 수 있는 정말 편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뭐 대응 전략이나 추가적인 타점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